저희는 내일 데스틴으로 늦은 여름 휴가를 떠날 예정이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짐 싸놨고, 이렇게 지금 캐리어도 챙기고 있는 중이고, 이제 얼른 짐 싸고 빨리 자고 내일 아침 일찍 새벽에 출발할 거예요. 내일 또 가면서 찍어볼게요. 지금 저희는 한 두 시간 반 정도 달려서 잠깐 기름 넣으려고 섰어요. 제, 제가 운전하고 왔고 운전 교대도 어제 오빠랑 할 겸. 여기는 지금 앨라배마인데 완전 달려도 달려도 끝이 없는 완전 시골길입니다. 가면서 간식으로 이걸 먹을 거예요. 미국 마트에서 아시안 코너? 거기서 이제 이걸 팔길래 맛있어 보여서 샀는데 되게 식감이 특이하고 맛있어요. 겉에는 살짝 웨이퍼 같은 과자고 가운데 약간 말랑카우 같은 식감의 누가가 들어있어요. 겉에가 누가인가? 안에가 쿠키고? 여튼 막 섞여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와, 저것도 양 엄청 많다.
김치 볶음을 이렇게 올려주네. 밥은 어딨지?
가자 이제. 한 장씩 사들고
나는 이거.
가자. 이게 무슨 음료냐면 구아바 passion fruit drink에 피치 주스를 추가한 거거든요. 거기 직원 추천 메뉴, 치-, 추천 조합 뭐 이런 걸로 있길래. 근데 존맛탱. <laughs> 약간 엄청 좀 달긴 한데 그 새콤달콤 복숭아 맛을 음료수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데스틴 도착! 지금 체크인이 세 시라고 해서 맞춰서 왔는데 또 방 준비가 안 됐다고 기다리라 그래서 호텔 구경하면서 기다리려고요. 그러니까 그런 데는 살짝 들어가서 놀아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뉴욕까지 천 마일이래. 키웨스트까지 오백 마일.
지금 체크인 시간이 너무 늦어져가지고 로비에서 매니저랑 한바탕 하고 한 시간 반이나 늦었는데 아무것도 보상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따져가지고 free drink 두 잔 받아내고 지금 방에 겨우 들어왔어요. 그래도 view는 봐줄만 하네. 화를 가라앉히고 마음을 진정시키고 밥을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근데 진짜 사람들이 마스크를 거의 안 끼고 있어가지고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호텔 근처에 괜찮은 식당이 있는 것 같아갖고 와봤어요. 바로 바닷가에 있는 곳인데 야외 자리도 많고 해서 여기 진짜 괜찮다. 데스틴 오면 여기 꼭 오세요.
저, 저기 가야겠다.
여기 진짜 좋다.
공룡.
No, we're not going over there. Hello, table seven.
예?
Mahi tacos.
Thank you.
You're welcome. You guys enjoy.
그렇게 따른다고 혼냈잖아. 무슨 일이죠? 엄청 맛있어 보인다. 아, 맛있다.
응.
밥이네 진짜.
밥이야, 밥. 서쪽이 저쪽이네. 지금 저기가 더 빨갛고 해가 저쪽으로 지나 보다.
음, 약간 이쪽?
응.
음, 지금 하늘 색깔이 더 이뻐졌어요.
와우. 갑자기 빨개졌어.
그니까. 아, 저 배 타는 사람들 진짜 부럽다. 기가 막히네 진짜. 그러네, 진짜 사양하네.
물고기 잡았어.
그러네, 잡아먹는다. 우와.
물속에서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거야?
이거 이, 이 피워놓고 이, 이 판이 있네.
우와. 오, 탐나는데? 이건 뭐야? 우와, 이거 이렇게 갖고 노는 거야. 고리, 거, 고리 걸어, 걸는 거.
이게 뭔데? 왜 하는 건데, 이거? 이거 왜 하는 거야?
노는 거지. 이해할 수 없는 형민이었다.
진짜 이해 안 돼.
오빠, 오빠. 이거, 이거 봐봐.
어, 연?
응. 바다에서 날리라고. 면 종류 진짜 많다. 저 뒤에도 있고. 이런 거, 이런 거 살까? 기념으로. 노트북에 붙이면 귀엽겠다. 아, 진짜 있네. 대박. <laughs> 저 이거 완전 까먹고 있다가 <laughs> 편집하다가 지금 사 개월 만에 생각났어요. 이걸 산 게. 대박.
Talking to my partner, say her behavior and plotted out where she could have gone to try to figure out if she left. In reviewing all the footage,
내가 흔들리게 잡는 건가? 낮에 오면 이 배들이랑 뒤에 바다도 보이고 예쁘겠다. 배 타는 것도 있어?
어. 타는 거 같아. 여기 다 그냥 reservation 해서 타, 타서 한 바퀴 도나 봐.
음, 어, 어.
크루즈랑 뭐 있네.
아, dolphin 투어 맞아, 봤어. dolphin 크루즈 봤어. 나 저 뭐지? 있는 거 보긴 봤는데 여러 사람들이랑 타, 타야 되니까 그냥 아예 쳐다도 안 봤지.
Dolphin, 그래, 그건 좀 있지.
마스크 끼고 타면 되긴 하는데
Dolphin 크루즈는 뭐 하는 거야?
dolphin 보러 가는 거.
오,
맨날 이런 축제 가면 있는 이런 푸드트럭에 파는 오레오 deep fried를 오늘 한번 도전해보기로 했어요. 맨날 보고 신기해하기만 하고 먹어본 적은 없는데 오레오 튀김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세 덩이 주네? 오 달러.
세 개에 오네, 오 점 오.
오, 그 tax까지 해서.
쑥 들어가.
어?
쑥 들어가.
쑥 들어간다고?
어. 과자가, 과자처럼 바삭바삭한 게 느껴지지 않아. 먹어봐.
한번 먹어볼까?
그냥 안에 오레오 들어있고 그냥 말 그대로 튀긴 거예요. <laughs> 뭔 맛이야?
오레오 맛 나는데? 오레오 기름에 젖은 오레오.
맛있다. 오레오인데 따뜻하고 탄수화물이 더 추가된 기름진 오레오. <laughs> 맛은 있어요. 건강에 나쁜, 나쁜 맛이라서 그렇지. 우리 사고 나서 뒤에 줄 쓴 거 봐. 인기 짱이라니까? 기다리고 있는데 뒤에서 애기들이 자꾸 오레오 프라이 먹자고 딱 쪼르는 걸 내가 들었어.
그건 애들이고 너는 나이가.
아침으로 먹으려고 이런 거를 따뜻한 걸 좀 챙겨왔는데 여기 방에 microwave가 없더라고요. 여기 당연히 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거 하나 있는 <laughs> 커피 머신으로 뜨거운 물 겨우 받아가지고 조금씩 쫄쫄쫄 나오는 거 받아가지고 일단 이 먹자 이거. 그다음에 이것도 해서 먹을 거예요. 이러고 나서 그 서핑보드를 빌려놨거든요. 오늘 파도가 별로 안 센 날이라서 서핑하기 재밌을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어차피 초보고 잘 모르, 할 줄 모르니까 그냥 <laughs> 갖고 놀기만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대충 타기만 해도. 미국 바닷가 동네 오면 꼭 하나씩 있는, 몇 개씩 있는 이런, 이런 beach store에 튜브 하나 사러 왔어요. 뭐 살까? 어, 이런 동그란 튜브 살까?
아니 이거 이거 이거.
그래도 저거 사러 온 거긴 해. 이건 근데 애들만 갖고 노는 건 아니겠지?
아니 이거 미니 소설 이거는
이런 거, 오, 재밌겠다. 이거 하나 있으면 재밌겠다. 들어가 보자. 다른 디자인 보러.
그냥
어, 스티로폼이네. 이게 지금 큰 사이즈가 십사 점 구구고 저쪽에 좀 작은 게 십이 점 구구.
leash도 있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다 leash 있는 건가? 아, leash 있네.
오.
이거 저기
어, 이런 거 이쁘다, 여보. 이거 살까?
그건 무슨 그림인데? 이거 이쁜 것 같아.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
그래?
이런, 이런 여러 홍수 디자인의 홍수 속에.
좀
그지? 괜찮지? 이거 사자. Go go! 이거 모자 색깔이 이쁜데 안 쓰겠죠? 사면. 이것도 색감이 딱 이쁜데. 데스틴 여기 오니까 whataburger 뭐 그런 이름의 패스트푸드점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오는 길에. 그래서 여기만 있는 건가 싶어가지고 여기서 점심 드라이브스루 해가가지고 해변에서 먹으면서 놀라고요. 베이컨. 어, 나는 이거 먹을래. Spicy chicken 샌드위치.
그래? Spicy chicken 샌드위치.
아니야, 나 저거 먹을래. 저거 해치 green chili bacon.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있었나봐.
저기 하늘을 나는 건 뭘까?
아, 배 엄청 많아. 저게 있다. 우리 탈 크루즈선 막 그런 것들
I can't get it out of my mind. You know I think about it all the time.
저건 아니겠지? 걸프만으로 많이 가더라고.
아, 개인 배인가? 엄청 많네, 배가.
개인 배인 것 같아. 택시도 있는 것 같아.
The way you move, baby, you're so fine.
아, 집에 가기 싫다.
Your hips swing like God's design.
데스틴 하루 연장할까? 데스틴 하루 더 있을까?
I can't get it out of my mind. You know I think about it all the time.
지금 바닷가에 왔는데 저 chair들이 여기 호텔에서 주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따로 돈 내고 빌려야 되는 거더라고요. 근데 그마저도 지금 다 차가지고 여기 말고 이쪽은 자기가 private하게 가지고 온 거 깔 수 있는 데라 가지고 여기에 마침 저희가 가져온 그 그늘막이 있어서 그거 여기 이제 깔려고 남편이 가지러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호텔에서 주는 건 줄 알고 가져온 거 필요 없겠네 하고 방에 두고 왔는데 내려와 보니까 아니어가지고 지금 가지러 갔어요.
Why don't we just fake it? I can't get it out of my mind. You know I think about it all the time. The way you move, baby, you're so fine.
Your hips swing like God's design. I can't get it out of my mind. You know I think about it all the time.
이거 하나 깔고, 이걸 하나 바닥에 깔고 피고 가방을 올려.
The way you dance, you catch my eye. You're so sacred, so
밥 먹을까 이제? 햄버거 먹을까?
그래?
divine. I've been fading, we've been hesitating.
모래팟을 이렇게 만들었어.
This feeling, can't shake it. So why don't we just fake it? Why don't we just fake it?
저기가 우리가 지금 지내고 있는 모자이크 없어. 이거 그대로 올라갈 거야, 영상에. 너무 모자이크. <laughs> 물 밑에 한번 찍어봐야지.
우리 저쪽으로 가자.
So why don't we just fake it?